1950년, 60년대에 태어난 이른바 베이비붐 세대들이 제2의 인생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대학도 이들을 위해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요. 새로운 도전에 나선 중장년층을 이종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4년 전 공직에서 은퇴한 66살 강천석 씨는 요즘 전기장치를 만드는 일에 푹 빠졌습니다. 평생 해보지 않은 일이라서 아직은 서툴지만 꼭 전문가가 되겠다는 의지만큼은 남다릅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제 그 산업전선에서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도전을 해가지고 우리 젊은 친구들하고 일을 같이 한번 동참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은퇴 후 기술 교육을 받으며 여러 개의 자격증을 취득한 김영곤 씨는 환갑이 넘은 나이에 공장장으로 재취업에 성공했습니다. 뒤늦게 배운 전문 기술에 흥미가 붙으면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도 어떤 일이 주어지더라도 최선을 다할 생각이고, 하여튼 어느 분야에서는 최고가 돼야 살아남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기술 교육은 베이비붐 세대의 제2 인생 설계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4년 전 베이비부머 특별 과정을 신설한 한 대학은 해마다 2대 1에 육박하는 경쟁률에 60%가 넘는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습득해가지고 새로운 일꾼들 이렇게 찾고 자기들끼리 일감도 주고받고 그런 그 네트워크가 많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전문 기술로 재취업을 꿈꾸는 열정이 인생 2막의 성공을 기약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종환입니다.